컨트롤 일. 아이고, 어떻게 타는 거야? 컨트롤 일. 잠깐만. 아우, 잠깐만. 아우, 잠깐만. 야, 아하, 잠깐만. 아! 아, 아, 아. 잠깐만, 꼈다. 야, 뭐야? 잠깐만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나 피, 피, 피. 아, 큰일 났다. 야, 잠깐만. 아, 이거 뭐. 아우, 이거 어떡하냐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어, 됐다. 그렇지. 빨리 이동하자. 아. 아, 아, 아이, 아. 어, 나이스. 잠깐만, 이동만 좀 하자. 아, 저기 파란 불, 파, 아, 저기 파란 존 있다. 파란 존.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야. 아니, 길이 어딘데? <laughs> 아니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맞아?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아, 좋다. 다 했다. 야, 어, 어! 어, 나이스. 아니. <laughs> 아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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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으! 가자, 빨리. 아, 나 피가 너무 많이 달았다, 혼자. 아, 그래도 오십칠 명 생존. <laughs> 어, 어, 야, 으, 잠깐만. 어, 좋았어. 여기 한 번 더 똑같이. 음, 나이스. 아, 어, 좋아. 잘했다, 나. 나 잘했다, 나 잘했다. 나 여기, 아, 이제 안 아파. 아, <laughs> 어, 불치병 걸린 것 마냥. 어, 계속 피가 닳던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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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잠깐만. 누군데? 누군데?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아, 빨리 도망쳐. 아, 아, 아파. 아, 나 왜 피 노란색이지? 왜 흰 색깔 정상 아니야? 뭐야, 똥마려운가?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어, 어, 잠깐만. <laughs> 아, 아, 여기도 사람 많을 것 같고. 어, 총소리 너무 큰데? 아, 잠깐. 야, 도망쳐. 음. 그렇지, 그렇지. 어, 저기 사람 있다. 쳐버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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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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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총소리 엄청 가까이서 들렸는데? 어, 조심해. 뭐야, 오토바이 그 두 명들 어디 갔어? 어, 여기 차 있다, 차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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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, 숨어. 야, 도망가. <laughs> 어, 야, 야, 오르. 아, 귀 아픈데? 아, 시끄럽게 총을 엄청 쏴대네. 아, 어, 어, 어디 갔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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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.